친구들 안녕하세요. 이게 무엇일까요? 쉼표예요. 책을 읽으면 글 속에 쉼표들이 나와요. 이야기 속에도 쉬어가는 시간이 필요해요. 우리가 운동을 하면 목이 마르고 몸이 힘들어 쉬어야 할 때가 있죠? 그럴 때는 물도 마시고 쉬기도 해야 해요. 그래서 운동하는 중에 쉬는 타임이 있어요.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서 수업 중간에 recess time을 갖죠? 계속 공부만 하면 우리의 두뇌가 멈추게 될 거예요. 그래서 recess time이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런 쉼을 누가 만드셨을까요? 네, 하나님이세요. 하나님도 세상을 창조하시던 일을 다 마치신 후에 쉬셨대요. 그럼 우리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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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 말씀. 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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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 말씀 듣는 거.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. 말씀 속으로 슝슝. 이렛날에 하나님이 창조하시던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쉬셨으므로 하나님은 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다. 창세기 이 장 삼 절 말씀. 하나님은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셨어요. 하나님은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다 이루셨죠. 그리고 난 후 하나님은 무엇을 하셨을까요? 일곱째 날 하나님은 창조하시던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쉬셨어요. 왜냐고요? 하나님도 쉼이 필요했기 때문이에요. 또 쉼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셨죠. 하나님은 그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어요. 쉼은 정말 소중한 것이군요. 하나님은 쉬시는 날을 축복하고 거룩하게 하셨으니까요. 우리에게도 이 쉼이 너무 필요해요.
우리가 쉬지 않는다면 우리는 건강을 잃게 될 수도 있어요. 또 우리는 사랑하는 가족도 친구도 잃게 될 거예요. 우리 마음에 평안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. 우리도 하나님처럼 쉬는 시간이 정말 필요하겠네요. 쉬, 마음을 모으고 쉬, 두 손을 꼭 잡고 쉬, 두 눈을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려요. 하나님, 우리에게 쉼을 주셔서 감사해요. 쉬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생각하고 가족과 이웃을 사랑하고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어린이가 되길 원해요. 하나님이 주신 이 쉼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게 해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배드리는 친구들과 그 가정 위에 또 쉼을 소망하고 쉼을 갖고 자라나기를 원하는 모든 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. 아멘.